네, 안녕하세요. 이태건입니다. 양지사 한번 알아볼 건데요. 보통 시세가 나면 10배에서 9배라고 보면 됩니다. 양지사 같은 경우 과거에 한번 시세 난 적이 있죠. 이때도 비슷했어요. 2,000원에서 9배 정도, 최고점 17,500원 정도인데 18,000원이라고 치면은 한 9배 정도 올라갔습니다. 10배까지 못 갔던 거죠. 그래서 요번에도 상승 폭은 9배 정도 아닐까. 1,700원에 9배 정도, 6만원 정도 나오죠. 오늘 47,100원이니까 내일 상한가 정도를 찍으면 거의 이 양지사가 갈 만한 폭은 다 오지 않았나 싶거든요. 어제가 5,800억이고요. 오늘 30% 더해지면은 한 7천억 되겠죠. 7천억이고 내일 거의 9천억 1조까지 다가오기 때문에 양지사의 시총이 뭐 1조를 넘어간다는 거는 사실상 쉽지가 않죠. 매출이 400억, 500억 수준의 실적이 좋진 않기 때문에. 지금 슈퍼개미 영향으로 올라가는데, 이 슈퍼개미가 12월에 판다고 했잖아요. 하지만 여러분 그 전에 팔아도 법적으로 뭐 큰 문제는 없고, 그리고 팔고 나서 아, 미안하다, 너무 많이 올라서 팔았다 이렇게 말하면 그만이죠. 그리고 안 팔고 파는 방법이 있어요. 안 팔고 파는 방법. 내가 주식을 들고 있는데 이걸 안 팔고 팔 수 있을까? 바로 공매도를 활용하면 되는 거죠. 내 계좌로는 들고 있고 따로 차명을 구하든 아니면 법인 계좌를 구하든지 해서 그 법인 계좌에서 양지사를 공매도를 치는 거죠. 그러면은 내 계좌는 들고 있으니까 문제가 없고, 다른 법인 계좌에서 공매도를 쳐서 다시 여기까지 내려오면 나는 판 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결국에 12월까지 들고 있어서 안 판 거 아니냐, 나는 결백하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으니까 양지사 슈퍼개미가 12월까지 가져가랬다고 해서 그것만 집중하지 말고, 제가 봤을 때는 목표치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라도 9배, 10배 이상은 잘 안 갑니다. 단기적으로는. 그러니까 이제부터 조심할 때가 다가왔다는 거예요. 아까 6,730원에서 10배면은 67,300원이고 9배면 한 6만원 정도. 그러니까 내일 상을 가면은 미련 없이 정리하고 나오는 게 좋다. 그리고 다시는 보지 말자. 왜냐면 이렇게 시세 나면은 눌림 반등도 잘 안 줄 수 있어요. 이런 과거를 봐도 눌림 반등 없이 그냥 밀어버리죠. 그냥 밀고 한참 있다가 다시 올라오긴 합니다. 거의 반토막 내고 올라오죠. 그래서 공략해보는 거는 나쁘지 않고, 또 한 두 달 있다가 올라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어때요? 2년 정도 쉬어버리죠. 8년 정도 쉬고 다시 시세를 내고 있는데 미래는 뻔합니다. 6만원까지 갔다가 절반 가격이면은 한 3만원 좀 되겠죠. 그래서 이 중심값 정도에서는 다시 또 반등이 나오고 왔다 갔다 하다가 또 몇 년 쉬겠죠. 그냥 푹 쉬는 겁니다. 그래서 절대 이제부터는 고점에서는 사면 안 되고 신규 매수는 절대 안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저는 이제 매일 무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 9시부터 3시 반까지 방송을 하고 있고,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참석해서 매매해 보도록 하죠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